이더리움에 관한 신규 소식 오늘 영상에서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비트맥스 공식 블로그인데요. 아서 헤이즈 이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가 쓴 글입니다. 어제 올라온 게시글인데 내용을 살펴보면요. 뭐 이더리움 머지 뭐 진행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고 투자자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한다, 뭐 이런 류의 내용을 좀 골자를 한 그런 블로그 게시글입니다. 그래서 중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이더리움 머지 피오에스 전환 이후에 이더리움 가격은 소폭 하락할 수 있지만 디플레이션이 가시화되고 이 이더리움 가격 상승과 네트워크 상호 순환 관계에 따라 장기적으로 상승 궤도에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내용은요. 이 조지 소로스가 주장한 재귀성 이론에 따르면 시장 상황 그리고 시장 참여자 사이에는 양방향으로 간섭이 일어나는데 이에 따라 대세 전환점을 파악해 거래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에서 디플레이션으로 전환되는 순간이 전환점이 될 수 있고 개인적으로 머지 전후에 내 포지션을 줄이지 않을 것이다. 즉 머지로 인해서 이더리움을 팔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내려가면 오히려 포지션을 늘릴 것이다. 추가 매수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필요, 피력을 했습니다. 물론 그때그때 파생 상품을 해요, 활용한 hedging은 필요하지만 쉽게 얘기하자면 저점 매수가 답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한마디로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키울 수는 있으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 이 변동성의 끝은 이런 모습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담은 여기 요만큼이 사실 중요 핵심 내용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막 분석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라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화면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시켜드리거든요. 거기에 이거 링크 남겨드릴게요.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는 이거 링크 남겨드리고 어떤 내용인지 다 분석해서 알려드렸는데 오셔가지고 이거 받아갖고 무슨 내용인지 뭐 자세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사실 이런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대해서는 사실 우상향할 것이다, 저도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대해서는 무조건 우상향한다라는 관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더리움이 이 가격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올해 특히나 오월 달서부터 지속되어 왔던 이 하락 흐름 같은 경우 삼백오십만 원을 깨고 내려왔던 이 가격대, 이더리움의 문제가 아니라 가상화폐 전체적으로 어, 루나 사태라든가 청산 사태 등으로 비롯해서 떨어졌던 거기 때문에 삼백오십만 원 오는 건 뭐 당연한 가격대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결정적으로 삼백만 원 올려놓고 삼백오십만 원대에서 매물대 소화가 이루어진 다음엔 사백만 원, 그리고 오백만 원까지 상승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더리움이 머지가 진행되고 나면요, 공급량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기존의 피오더블유 방식에서 피오에스 방식으로 변경을 하게 될 경우 공급량이 대폭 감소한다는 건 뭐겠어요? 사려는 사람은 많은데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적다는 건 가격 가치의 상승을 예고를 하겠죠. 특히나 가격, 이더리움 가격 같은 경우 한 달 저점 대비 팔십사 퍼센트나 급등을 할 정도로, 그리고 당장 보이는 이 백사십만 원 이하로 떨어졌던 말도 안 되는 이 가격대에서부터 본다면 구십이 퍼센트 상승을 이뤄진 정도로 급등 굉장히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구월 중순으로 예정된 머지 이후 기대감이 작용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공급량도 줄어든다면 더 사지 못해 전전긍긍하는 흐름이 좀 더 나아질 수 있겠죠. 속도 개선되고요. 거래 속도 개선되고요. 수수료 인하를 통해서 경쟁력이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더리움 상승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일 차 목표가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도 현재 삼백만 원, 일단 단기로 잡고 있는 것은 삼백만 원이지만 그 위로 물량 소화하는 거 무난하게 해준다면 사백만 원까지 상승시킬 예정이고요. 사백만 원 이후에서는 좀 더 안정적으로 보면서 육백만 원 이 사이까지 오는 흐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유의미한 흐름이 나와주려면 삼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대에 물량 악성 매물 소화가 관건이니만큼 머지 이후에 큰 흐름 계속 기대하면서 목표가 사백만 원 잡고 계속 지켜봐도 좋은 상황이고요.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 지금 가격대에서 매집을 해도 괜찮은 가격대지만 이게 그냥 이렇게 여기서 조정받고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살짝 더 밀릴 수 있겠죠. 특히나 저는 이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 만나는 요 지점에서 한 번 더 매집을 준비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요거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모두 타이밍 잡아서 매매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냐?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이더리움은 아직 매수 안 들어갔으니까 예를 들어 다른 코인으로 예를 들어 드리면 플로우 이렇게 매수가 같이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참여 사인들 다들 올려주고 계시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수익 인증샷까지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모두 구독자 카톡방에서 진행되고 있는 만큼 꼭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이더리움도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때 같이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이 좀 최대한 안전한 자리에서 수익 날 수 있도록 매수가 잡고 진행하고 있는 이 모든 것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요, 여러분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누르면 모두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꼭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 누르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번호로 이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입장하시면 저희가 매매할 때마다 이렇게 단기 종목들 위주로 수익 챙겨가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 대응법 시나리오 에이비씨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니어 프로토콜 제공해드렸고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플로우, 하이브 등등등 지금 현재 오늘도 이더리움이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꼭 구독자 카톡방 오셔가지고 요 모든 매매 대응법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거 무료로 진행하는 대신에 여러분 구독 버튼 누르면 평생 무료로 진행되니까 구독 버튼 꼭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 관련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과 중요 이슈들은 구독자 카톡방에서 좀 더 빠르게 제공이 되니까요. 구독자 카톡방 무료니까 꼭 들어오시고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번호로 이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답장으로 무료 카톡방 입장 링크 전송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관련해서 더 실시간으로 나오는 이슈들, 속보들 구독자 카톡방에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